예.
박수 한번 해요, 우리.
아닙니다. 예. 예, 원래 이름은 다르마라신입니다. 다르마라신 나가고티. 너무 길죠? 예, 다르마라신, 종교에 다스리는 그, 어, 종교 다스리는 자, 그런 의미로 이름을 지었는데요. 근데 제가 이천 년도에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그, 어, 안양 평촌에 있는 세계복음교회에서 신앙생활 할 때 담임 목사님께서 어, 이름 바꿉시다. 왜냐하면 델마, 델마, 달마도 이런 거 어떤 분이 달마도라고도 예, 하셨고 어떤 분이 어, 어, 델마 이렇게 부르셨기 때문에 어, 성경 보고 성경책에 나온 어, 이름 중에서 어, 좋은 이름 어, 골라 보세요라고 목사님께서 하셨는데 어, 계속 성경에서 그 어떤 이름 그 지을까라고 찾았습니다. 찾는데 여호수아는 제일 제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지금도 열정했지만은 그때도 어, 하나님 함께 하신 여호수아, 그리고 언제 그 여호수아서 읽어도 힘이 생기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함께 하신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리고 그 강한 믿음, 믿음, 믿음의, 믿음과 구원의 확신 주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 함께 하시면은 저도 저희 가족과 네팔을 그, 어, 정복해가지고 구원의 길을, 길에 인도할 수 있다. 그런, 어, 그런 생각하면서 여호수아 이름, 어, 찾는데요. 근데 부끄러운 것은 여호수아 같이 하지 못했고요. 그리고 나름대로, 어, 그 노력했지만은, 어, 아무래도, 아무리 해도 그 하나님 앞에서는 부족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전도와 선교의 사명 가졌는데도 아까 목사님 말씀처럼 그 영적 싸움, 싸우기 싫고 어떨 때는 포기할까 그런 마음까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제 손을 잡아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그리고 믿음과 이 전도와 선교의 길을 계속 이끌어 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은 거의 걱정 없고요. 아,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그 여호수아에서 또 다시 한번 이, 어, 크로스웨이를 통해서 다시 한번 그 여호수아에서, 어, 발표하기 위해 계속 읽었는데요. 그 도피성 거기, 어, 도피성 내에서, 어, 제가 발표, 은혜 받아서 발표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계속 기도하면서 제가 은혜를 얻었던 그, 어, 말씀 조금 나누고 싶습니다. <laughs> 어, 인간은 절대 이길 수 없는 세 가지를 있습니다. 그 하나는 죄, 그리고 사단, 그리고 지옥이죠. 여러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 이길 수 없는데, 에, 그게 바로 죄이고, 그거보다 무서운 원죄죠. 원죄, 그리고 제가 제 행동으로 지은 죄, 자범죄, 그리고 또한 조상의 죄, 그리고 우상숭배의 죄, 이로 말미암아 또 생기는 또 나온 재앙, 저주, 또 그 지옥이죠. 이 그리고 사단의 역사, 이 세 가지 사람의 인간의 힘으로 절대 그 이길 수 없다는 것은 제가 아, 예수님을 믿지만은 나중에 알았습니다. 나중에 알았고요. 그리고 예수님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은 그 확신 가졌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십 년 어, 한국에 생활을 하면서 또 어, 신학 공부도 하면서 또 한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거 계속 듣고 계속 이렇게 훈련 받고 보니까 참 어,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도피성도 하나이심을 예, 깨달았습니다.
이 도, 도피성에 대해서 신명기 십구 장에서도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또 모세가 죽고 나서 또 다시 여호수아에게 아, 이 도피성을 그 만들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먼저 아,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길을 열어주시는데요. 그, 아, 보면은 아, 사단의 속아 범죄한 아담과 하와에게 구원의 길을 아, 창세기 삼 장 십오 장에서 열어주셨죠. 여자의 후손, 그리고 범죄인 인간에게 피할 길을 주셨습니다. 그 가인에게 어, 창세기 사 장 십오 절 말씀, 죽음을 맹쾌하신 하나님께서 그 죽음을 맹쾌하셨고, 그리고 완전 타락한 인간에게 구원의 길을 주시는데 그게 바로 노아의 방주이죠. 창세기 육 장 십사 장 십사 절 말씀. 그리고 멸절 위기에 있는 이스라엘에게 유월절 그 구원의 길을 주셨고, 어, 광야에서 놋뱀을 그, 어, 뱀을 보면은 그 병 갈아지는 거, 그 구원의 길을, 어, 죽음을 맹쾌하신 거, 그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고요. 그리고 부지중 살인한 자에게 구원의 길을, 이 도피성을 주셨습니다. 어, 세상 보면은 사람들의 작은 실수를 갚기를 위해 사람을 죽이는 그 사행법이라고 그 할까요? 그 사행, 예, 사행법. 그런 사람들이 그런 사행법을 만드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네팔에서는 없습니다. 아무리 죄를 지도 어떤, 어, 나쁜 일을 해도 사람 죽여도 그, 그 사람 죽여서 그 심판하는 그런 법은 없습니다. 사행법은 없습니다. 없는데, 어, 다른 나라에 있겠죠. 있습니다. 아, 특히 이슬람교인 그 나라에 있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작은 실수를 갚기 위해 사람 죽이는 그런 법 맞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그 살인자에게 구원을 주셨습니다. 도피성, 그게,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제가, 어, 나중에 알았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은, 어, 좋은 계획, 그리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도피성이고요. 네팔 사람들에게는 어, 참 어, 힘들 때 그리고 어려울 때 우리 좋은 교회 도피성처럼 안전한 곳, 그리고 또 구원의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과 축복을 누리는 곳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이 도피성처럼 축복, 이 축복 누리게 하게 하신 것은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의 기도 제목이라면 여호수아처럼 어, 정말 그 우리 네팔과 네팔 어, 사람들에게 그 어, 깊은 믿음, 잠드는 안심으로.